정말 졸려 보여. 어쩌면 좋아. 아니에요. 진짜 안 졸려. 안 졸려요, 선배. 진짜. 진짜랍니다. 앞머리가 안 졸린 거 거짓말이라고 외치는데요. 그러니까요. <laughs> 진실의 앞머리. 아니, 아니, 저 절대 안 자요. 저 진짜. 저 선배님들 저 진짜 안 잘 거예요. 진짜. 믿어주셔요. 저 진짜. 저 진짜 안 잘 거예요. 또랑또랑. 또랑또랑. 진실의 앞머리 울려라. 아니, 아니, 절대 안 졸려요, 선배. 정말로. 아니, 아니, 저는 왜냐면 밤낮을 무조건 바꿔야 되기 때문에 저요? 의지 있는 사람입니다. 저 정말 의지 있는 사람이에요. 믿어주셔요, 선배님들. 정말로. 제가 밤낮 이거 바꾼 거 제가 나중에 진짜 정확하게 선배님들한테 약속하고 진짜 얘가 진짜 이날 밤낮을 바꿨구나. 이거를 제가 식구님들한테 꼭 보여드릴게요. 진짜. 약속. 아니, 진짜 약속.